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0월 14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24절에서 37절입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노를 끼치리라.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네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사무엘하 15장 24절에서 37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날 때 사독과 그와 함께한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비아달도 함께 나왔습니다. 아비아달은 기브온에서 성막을 관리하다가 이 소식을 듣고 급박하게 달려왔을 것입니다. 이에 다윗은 사독에게 언약궤를 다시 성읍으로 메고 올라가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은혜를 베푸시면 그 언약궤가 있는 곳으로 나를 인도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시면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나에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이 24절에서 26절의 다윗의 행동과 말은 다윗이 영적으로 회복되고 있음을 두 가지 측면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언약궤를 자신의 사사로운 이익이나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왕권의 정통성을 상징합니다. 그러니 언약궤를 가지고 피난길에 가는 것이 다윗에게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언약궤와 함께 할 때 백성은 압살롬이 왕이 아니라 다윗이 진정한 왕임을 드러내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려보냅니다. 다윗은 이 언약궤를 자신의 왕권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고 있다는 것이지요. 24절 25절은 이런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은혜를 베푸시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며 만약 여호와께서 자신을 받아주지 않으셔도 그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 고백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인 죄악과 연결된 하나님의 행하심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사무엘하 15장 이후를 묵상하면서 볼 때 다윗이 평소 다윗답지 않게 소극적으로 처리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이유를 본문이 말하지 않아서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자신의 죄악으로 인해 의기소침해지고 근심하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난 후 암논이 다말을 범하고 그 암논을 압살롬이 죽이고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는 이 모든 과정을 경험하면서 다윗은 자신의 죄를 토로하며 연약함을 충분히 깨달았으며 그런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는 것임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과거는 어쩔 수 없지만 현재와 미래 모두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 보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이 다윗의 고백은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했던 고백과 비슷합니다. 그때 다윗은 자신의 현재와 미래를 모두 하나님께 의뢰했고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아니고는 자신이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음을 알았습니다. 가장 힘들고 긴급한 순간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지금 이때 다윗이 그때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돌이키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살 수 있는 존재임을 다시 깨닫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안 좋은 일이 모두 나쁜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겠지요. 우리에게 지금 너무 좋은 일만 생긴다고 그것이 모두 좋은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 기쁨에 취해서 영적으로 안일해지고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 땅에서 우리가 신앙하는 삶을 산다는 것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겠지요. 지난 수요일 신앙 강좌 첫 시간에서 말씀드렸듯이 죄는 관계의 총체적 파괴이고요. 구원은 관계의 회복입니다. 그러니 구원을 누리는 것은, 신앙하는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며 화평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슨 일을 만나든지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하나님께 의탁하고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내 가족과 지체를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겠지요. 이제 다윗은 제사장 사독에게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소식을 자신에게 전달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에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예루살렘으로 옮기고 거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감람산으로 올라갑니다. 이 올라가는 모습을 사무엘서 저자는 상당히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울고 머리를 가리고 슬퍼하면서 맨발로 걸어서 걸어갔습니다.
이는 다윗의 고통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반란을 일으켜 도망가는 것도 억장이 무너지는 일인데 지금 자신의 아들, 그것도 사랑하는 아들이 자신을 반역함으로 피난길에 오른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당하는 고통과 슬픔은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극심한 고통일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에 연상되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가면서 지나간 곳은 1000년 뒤에 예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맡기신 그 장소입니다. 다윗이 당하는 고통처럼 예수님도 같은 고통을 당하셨지요. 삼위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좋았더라고 하셨는데 그 인간이 하나님을 반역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사탄을 따라 자신이 왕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반역한 인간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감람산 길을 가셨고 그곳에서 땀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다윗이 피난길에 가는 동안에 어떤 사람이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함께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기록된 다윗의 모습은 그 전에 보이지 않았던 말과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가 마치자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만나게 하시죠. 바로 후새입니다. 후새는 존경받는 관료로서 왕의 자문위원으로 활동했습니다. 후새는 다윗과 함께 가기를 원했지만 다윗은 그가 나이가 많아서 도망하는 길에 함께할 수 없다고 판단했고 오히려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후새가 아히도벨의 모략을 깨뜨릴 자라고 여긴 것이죠. 그래서 34절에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라고 임무를 부여합니다. 다윗은 후새에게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함께 갈 것이니 궁중에서 무엇을 듣던지 이 제사장들에게 알려서 자신에게 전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아히마아스와 요나단도 왕궁에 듣는 것을 모두 알리라고 하였지요. 37절에 복선이 깔립니다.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다고 기록하지요. 16장으로 넘어가면 후새가 이 일을 잘 감당합니다. 다윗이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지체하지 않고 들어주심으로 후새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만약 후새가 압살롬이 도착한 후에 예루살렘에서 나오려고 했다면 압살롬이 보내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후새를 죽였거나 회유했겠지요. 하지만 가장 적절한 때에 예루살렘에서 나왔고 다윗을 만났고 다윗이 명한 임무를 가지고 아히마아스와 요나단과 함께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이 조금씩 회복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다윗에게 좋은 지략과 지혜를 주십니다. 기도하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을 보내시고 동역자를 만나게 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누리며 동역자와 더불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기도에서 동역자가 생겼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심으로 내 옆에 지체들이 동역자요 하나님 나라 길을 함께 걷는 사람이라는 것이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언제나 신실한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내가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이것이 관건이겠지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내 옆에 동역자를 귀히 여기고 서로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